자, 제칠 강 삼 차 방정식 네, 연결해서 같이 풀어봅시다. 자, 여기서 삼 차 방정식에서 지금 이 문제를 한번 보시면 삼 차 방정식에서 세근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의 포인트는 뭐라 그랬지? 조립제법으로 끌어내려서 이 차를 만든다. 그 다음에 이 차가 된 다음에 이 차 방정식으로 끌어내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는 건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팔. 팔의 약수를 한번 봐야 돼. 팔의 약수. 팔의 약수가 뭐였지? 일, 이, 사, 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근데 보통은 이 정도 선 안에서 보통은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자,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일, 일, 일. 어때? 자, 여기가 지금 구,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건데 일, 팔, 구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일은 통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일을 가지고서 조립제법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어떻게? 갑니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 되겠죠. 그럼 내려오시고 정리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정리. 이렇게까지 조립제법으로 끌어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쓸 때 조심해야겠죠. 쓸 때는 x 마이너스 일 반대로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다시 이거는 뭐가 되는 거죠? 사, 이, 팔이 되는 거니까 사, 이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럼 최종적인 정리가 뭐가 되겠어? 다시 정리할게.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는 영. 그러면 세 개의 근은 뭐가 되겠어? x는 일, 사, 마이너스 이. 근데 그거에 대한 절대값의 합을 구해요. 끝까지 읽으셔야 됩니다. 절대값의 합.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의 합. 일, 사, 이를 더하라는 거니까 정답은 칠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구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 이십오 번 보면 사 차 방정식도 당연히 근은 네 개가 있겠죠. 근데 그 네 개 중에서 이제 이거를 정리해서 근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건데, 보면 알겠지만, 자, 얘랑 얘랑 계수가 대칭이지 않으니까, 계수가 대칭이지 않으면 보통은 이제 저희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치환을 이용하기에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하던 대로 해야겠죠. 자, 여기다 보자. 이라는 숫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는 이라고 이가 있겠고 마이너스 이라고 마이너스 이가 있겠다. 자, 이 네 개 중에 한번 뭐가 통하는지 한번 봅시다. 천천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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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집어넣어 보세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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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러면 얘가 지금 사, 오가 되는 거니까 떨어지는 거니까 얘 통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이면 뭐가 되는 거죠?
여기 두 개는 뭐가 돼? 여기 두 개는 일, 일이 되는 거니까 얘가 이가 되겠고, 그럼 이니까 얘랑 얘랑 삭제. 그 다음에 다시 일, 일, 어, 안 되겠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가 되는 거고, 어, 네, 안 되겠습니다. 얘는 안 되네요. 다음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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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빼기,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에다가 팔, 삼, 이십사 플러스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 떨어지네요. 얘는 통과. 이렇게 두 개를 찾는 게 포인트입니다. 한 번 조립제법을 하게 되면 삼 차가 되는 거고, 한 번 더 조립제법을 하게 되면 이 차가 되는 거니까 끌어내리시면 되겠죠. 다시 조립제법 한번 해볼까? 자, 좀 길게 갈게요. 자, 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아까 일이었죠? 일, 일 집어넣으시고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다시 플러스 이, 하나 떨어졌고 다. 그 다음 뭐였지? 그 다음, 그 다음에 아까 이였지? 이 그냥 그대로 내리시고 곱하고 영, 다시 곱하면 영 하니까 마이너스 일, 다시 곱하면 마이너스 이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조립제법이 됩니다. 그럼 이거 쓸 때 조심해야겠죠? 쓸 때 되나? 반대로 엑스 마이너스 일 반대, 엑스 마이너스 이 반대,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까지 되게 돼. 이해 가시죠? 그럼 근을 구하시오라고 물어본다면 x는 일, 이, 이거 뭐지? 이거 합차 공식이잖아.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네 개가 되겠죠. 됐죠? 근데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할게. 이렇게 네 개가 나왔잖아. 네 개가 나왔는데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두 개가 똑같은데. 그럼 무슨 말이냐면 x는 일이라는 중근을 갖고 있다는 거야. x는 일이라는 중근을 갖고 있다는 거야. 이걸 다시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합차 공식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얘하고 얘하고 지금 같으니까 중근. 다시 말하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니까 x는 일 마이너, 아니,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세 개의 근을 갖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미 중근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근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그냥 근을 구하시려면 이게 세 개를 구하시면 되고, 뭐 굳이 쓰자면 여기다가 중근이라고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근을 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제일 중요한 거는 사 차를 어떤 방식이 치환에 대한 방식이 없다면 무조건 두 개로 이렇게 찾아서 끌어들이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자, 삼십일 번 삼 차 방정식이 저렇게 됐을 때 근이 모두 실수가 되도록 한다라고 했을 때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 여기서 좀 봐봐. 근이 세 개라는 건, 삼 차 방정식이 근이 세 개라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딱 이것만 생각해야 돼. 어찌됐건 근이 세 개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근이 모두가 다 실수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갑니다. 여기서 어찌됐건 끌어내려야 됩니다. 뭐로?
조립제법으로 한 차수 끌어내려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에 숫자를 생각을 하면서 x에다 무엇을 집어넣을까라고 보셔야 돼요. 보통은 그래서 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가 k가 있지만 그래서 일 또는 뭐 이 마이너스 일, 이 이런 식으로 정리해도 상관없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일, 일. 그러면 다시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는 영이 되겠느냐? 사라지네요. 이 케이요. 그럼 다시 말하면 일 때 이것을 나눠 떨어뜨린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조립제법으로 어떻게 할 거냐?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자, 긴장하지 마시고 똑같이. 일. 자, 그 다음에 x의 제곱이 있어 없어? x의 제곱이 없으면 영이라고 놓으시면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의 계수니까 이거 봐봐. 이거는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을게. 그 다음 마지막 거는 이 케이. 좀 널찍널찍하게 쓰세요. 그 다음에 이것을 나눠 떨어지는 것은 일이다. 한번 해볼게요. 일은 그냥 내리고 곱하고 일, 일 다시 곱하면 일. 이거 더하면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케이 되는 다시 곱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럼 조립제법을 다시 나타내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케이가 는 영이다. 자, 이제 조건에 만족하면 돼. 끝났어. 자, 이미 세 실근 중에서 여기가 근이 이미 나왔죠? 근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만 판단하면 되겠네. 이제 여기만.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또는 그냥 상관없네요. 그냥 실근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실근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뭐가 통하면 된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실근이 되는 거야. 이해 가셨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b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고 c가 지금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일 되는 거니까 간다. 그러면은 일에 대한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일, c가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정리. 일 마이너스, 아, 플러스 팔 케이가 이렇게 되는 거고, 다시 팔 케이가 마이너스, 자, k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를 갖고 있을 때, 어, k 값의 범위가 이렇게 가졌을 때 실근이 모두가 다 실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이제 파트 이, 뭐 이런, 이제 뭐 이런 거죠. 여기서 보면 포인트가 이거야. 여기가 지금 네 제곱인데 여기가 제곱이야. 짝수로만 이어졌으면 x 제곱을 대문자 뭐 x로 치환하여라, 적당한 수로 치환하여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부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봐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x는 영이 아니므로 여기가 이제 a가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서 뭐 이걸 하라는 거야. 아, 뭐 이제 상관없고 중요한 건 이제 문제 풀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봅시다. 보이시다시피 저는 x로 안 하고 그냥 a로 할게. 그럼 여기를 여기가 똑같잖아 지금. 그럼 여기가 a라고 할게.
얘가 a야. 그러면 이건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는 영. 여기까지 뭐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이, 일 플러스 플러스. 다시 그러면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일은 영이 될지 않을게. 그럼 다시 a를 다시 정리할게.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자, 천천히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은 영. 다시 정리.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자, 이거 일이 되는 거, 이건 풀마 일이 되는 거고, 이거는 풀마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총 네 개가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차 방정식을 풀어라고 하는데 조심하셔야 될 건 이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플러스 일이 있다는 거 좀 조심하시고, 자, 치환을, 치환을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치환. 결국에는 자, 가운데 있는 x가 맞으면 치환이 되는 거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여기하고 봐봐. 여기 지금 영이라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이, 삼. 어, 그러면 이렇지 않을까? 여기랑 얘네 둘, 얘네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여기들, 여기만 생각해. 여기만. 여기도 마이너스 삼. 그럼 배열만 다시 해줄게. 배열만. 배열만 바꿔주세요. 배열만. 자, 배열만 바꿨습니다. 배열만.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것만 계산해 봅시다. 이것만. 그럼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지. 됐어? 그 다음에 이것만 다시 배열만 다시 할게. 이것만. 자, 이렇게 하고요. 다 이것만 하면 뭐가 돼요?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일은 영. 여기까지 정리할게. 됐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를 a라고 치환을 해줄게. 됐어요? 그러면 다시 a, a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까지 되지 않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방금 선생님 위에를 다시 돌아오면 여기 이 숫자와 숫자와 숫자에 대한 배열을 맞춰줬다. 얘하고 얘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얘하고 얘를 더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얘네 둘 같이 가고 얘하고 얘하고 딱 지어서 여기서 치환을 해주려고 하는 거야. 됐죠? 결론적으로 이해 가셨죠? 그래서 이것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 한 번 정리하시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일, 일이 되겠으니까 이거는 a 플러스 일에 대한 제곱은 영. 그럼 a는 아까 뭐였죠? 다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한 제곱이 영. 이렇게 풀어도 괜찮고 그냥 여기서 바로 할까요? a는 뭐가 돼? a는 마이너스 일. 오케이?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어차피 제곱 넘기면 똑같은 거니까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뭐 큰 어려움은 없죠. 어차피 다시 넘겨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것만 풀면 되는 거니까 다시 이거를 다시 넘기면 이렇게 다시 할게. 그냥 플러스 일은 영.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으로 하나씩 더 정리합시다. 괜찮죠? 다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거 조심해야 돼. 쓸 때 마이너스 쓸 때는 항상 가로를 치고 하세요. 풀마 루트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에 대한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씨, c가 일이네. 자, 다시 정리해. 그러면 이분의 플러스 삼 풀마 루트 몇이 되냐? 구에다가 사를 빼는 거니까 오가 됐다. 요렇게 x가 나옵니다. 그럼 이거 뭡니까 선생님? 왜 네 개의 근이 안 나옵니까? 다시 말하면 네 개의 근이 아니라 이게 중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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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개의 근이 되는 거야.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오 하나 중근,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오 하나 중근, 그렇게 해서 네 개의 근이 생겼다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여기 짝수 짝수가 있다는 거지. 짝수 짝수. 그러면 다시 말하면 x제곱을 a라고 놓자. 그러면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삼은 영. 그럼 삼하고 일 마마. 자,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일은 영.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럼 포인트. 어, 다시 원래 상태 다시 돌려줍시다. x제곱의 마이너스 삼, 다시 x제곱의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럼 x제곱이 삼이 되는 거니까 x는 풀마 루트 삼 또는 x는 풀마 일, 이렇게 네 개를 구하시면 돼요. 치환만 하라는 겁니다. 자, 이십일 번에서 특이점이 뭐냐면 봐봐. 조금 이거는 여러분들 풀기가 쉽지가 않은데, 왜냐면 보통은 여기에다가 이제 일하고 마이너스 일을 해서 집어 넣어가지고 이제 두 번을 해가지고 조립제법으로 끌어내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그게 안 될 때가 있어. 다 되는 게 아니야. 안 되는데 여기서 특이점이 하나가 있어. 특이점이 뭐냐면 봐봐. 계수. 대칭이라고 하는데 봐봐. 딱 기준을 가지고서 이, 이거 빼고 봐보세요. 딱 정확하게 계수가 똑같지 않아? 얘하고 얘가 똑같고 그 다음 차수하고 얘랑 똑같고 그 다음 마지막은 얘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 어떻게 하겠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냐면 다시 말하면 이런 경우는 x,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죠. 양변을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눈다. 왜 나눌 수 있느냐? 뭐냐면 봐봐, 여기다가 x에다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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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 나오고 되지 않죠. 다시 말하면 x가 뭐가 아니다? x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x제곱으로 나눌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가시죠. 자, 그러면 다시 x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얘는 한 번씩 해볼게요. x제곱으로 나눌게요. 그럼 x제곱 플러스 오엑스가 될 거고 플러스 x제곱이면 육이 될 거고 플러스 이거는 x제곱이니까 오, x분의 오가 될 거고 플러스 이거는 x제곱분의 일. 자, 이게 모든 걸 다 x제곱분의 일로 다 나눈 거야.
괜찮아? 자, 이제 다시 배열을 다시 해줄게. 얘하고 얘하고 지금 다시 배열을 다시 해주면 x제곱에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건 오로 묶어줄게요. 오로 이렇게 묶어주면 얘하고 얘가 된 거야. 그 다음 플러스 육은 영, 이렇게까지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힌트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걸로 치환을 할 건데, 근데 여기가 좀 다르죠. 여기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칠판 여기로 돌아봐. X 플러스 x분의 일에 대한 제곱은 다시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에 플러스 이더라. 이거 기억나시죠? 괜찮아? 그럼 결국에는 얘는 얘만 넘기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럼 다시 얘는 어떻게 쓰면 되는 거다고? X 플러스 x분의 일에 대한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제 이걸 제곱을 하면은 얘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이. 얘가 얘 가시죠? 얘가 얘입니다. 얘가 얘야. 그다음 플러스 오 x, x 플러스 일 플러스 육은 영. 여기서 좀 얘하고 얘랑 빼줍시다. 그럼 몇이 되냐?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자, 끝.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얘를 이만큼 박스를 a라고 잡읍시다. 그러면 다시 a제곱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사는 영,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사하고 일하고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다시 a 플러스 사, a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사라는 거니까 다시 할게요. 그러면 다시 표현 x 플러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고, 하나 더 x 플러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여기까지 가시죠. 이거 어떻게 푸는 거죠? 다시 양변을 x를 곱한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양변 x를 곱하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 엑스. 넘길게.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양변을 x를 곱한다. 이것도 인수분해 돼야 안 돼. 그럼 이거는 아까 방, 아까 한 것처럼 근의 공식을 쓰세요. 알겠죠? 근의 공식. 자, x는 마이너스 이 풀마 루트 삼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양변을 x를 곱해가지고 정리를 한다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 아이가 나온다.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다시 위로 올라올게. 여기에 있는 숫자가 얘를 나눠 떨어뜨린 걸 찾을 수가 없다면 대칭을 보란 얘기야. 대칭. 이렇게. 됐어? 대칭이 지금 딱 맞았다. 이때는 양변을 x의 제곱으로 나눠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여기까지 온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얘를 치환을 할 거니까 얘를 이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다시 양변 x를 곱한 다음에 넘겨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네 개의 근을 구하시면 되겠다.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여러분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들 다음 파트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파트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꼭 외워주셔야 될 파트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삼 차 방정식을 보시죠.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에서는 당연히 근이 몇 개 있다? 당연히 세 개의 근이 있겠지. 당연히 허근도 있겠고 뭐 실근도 있겠죠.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찌됐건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세 근이 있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중근도 있어도 상관없고. 근데 중요한 건 세 근의 관계식이 있다는 건데 여기서 보세요. 삼 차 방정식은 그, 어, 미지수가 네 개죠. A, B, C, D 네 개 있죠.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는 뭐가 있는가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세 근의 합이겠죠. 세 근의 합은 언제나 마이너스 a분의 b. 외우세요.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그 세 근을 한 번씩 다 곱했을 때 이렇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때는 a분의 c, 이때는 마이너스가 안 들어갑니다. 곱할 때는. 그 다음에 세 근을 그냥 곱해버렸을 때 이때는 마이너스 a분의 d. 자, 좀 어색하겠지만 연습 많이 하시면 그렇게까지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다시 이 관계식을 보면 이 느낌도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해결한다면 이거. 자, 만약에 근이 지금 봐봐. 근이 지금 자, 봐봐. 근이 만약에 알파, 베타, 감마라면 어떻게 쓰다? 세 근의 합이니까 여기가 만약 계수가 일이면 이 가정은 여기가 일이 있어야 돼. 마이너스 a분의 d야. 아니, 마이너스 a분의 b가 세 근의 합이니까 반대로 집어넣을 때는 둘을 더한다, 그러니까 셋을 더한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를 꼭 쳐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치고 넣어줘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문제 풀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이라는 것은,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이겁니다. 계수가 유리수일 때야. 계수가 유리수일 때야. 계수가 유리수일 때는 항상 얘가 하나의 근을 가지면 그 다음 얘의 근을 갖는다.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계수가 실수일 때, 계수가 실수일 때는 a 플러스 비아이에 다시 말하면 허근이 나온다면 그 다음 근도 켤레근이 나온다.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좀 놓치는 것들은 연습하면서 개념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세 근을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뭐 알파 베타 다 정리하라고 했죠. 자, 같이 합시다. 세 근의 합은 뭐라고 했죠? 세 근의 합. 여기다 적을게. 세 근의 합 뭐라고? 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습니다. 자, a가 뭐였죠? a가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자, a, b, c, d입니다. 자, a분의 b니까 정답은 뭐가 되는가? 삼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곱하고 곱하고 곱하는 뭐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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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곱하고 곱하고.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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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것은 어떻게 된다고? a분의 c. a분의 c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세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a분의 d. 정답은 이가 되겠다. 이렇게 그냥 외우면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단점이 있지. 단점이 뭐냐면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구할 수는 없지만 세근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구할 수는 있더라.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 이번 부분도 봅시다. 이거 어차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니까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어찌됐건 얘네들을 각각 구하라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곱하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한번 해볼게. 천천히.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건 삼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거는 a분의 c니까 이건 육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알파 베타 감마는 몇? 십이 되겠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물론 이렇게 봐봐. 한 번, 한 번, 뭐 한 번, 한 번 이렇게 다 정리하세요. 뭐 한 번, 한 번 이렇게 다 정리하셔서 총 아홉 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그냥 쭉 다 정리하셔도 괜찮고 뭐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그냥 한 번 한 번 정리하게 되면 문자가 되게 많이 나올 거지. 문자를 최대한 줄이면서도 정리할 수 있는 건 뭐였냐면 여기서 봐봐요. 이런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 이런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자, 이거 어차피 알파 플러스 베타잖아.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만 남겨놓고 얘만 넘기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마이너스 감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위로 올라오면 여기는 다시 삼 마이너스 감마다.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고, 두 번째 똑같잖아. 그러면 여기도 삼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는 삼 마이너스 베타가 되지 않겠냐, 그 말입니다. 그러면 좀 더 문자가 줄어들었으니까 우리가 계산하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 괜찮죠? 그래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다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 한 번. 얘부터 볼까? 얘부터 먼저 할게요. 얘부터. 앞에서부터 하도 되는데 얘부터, 아니, 앞에서부터 그냥 할까? 앞에서부터 그냥 할게요. 너희들이 편한 대로 합시다. 자, 한 번 한 번 간다. 한 번, 한 번. 자, 다시 삼, 삼은 구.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삼 감마, 플러스 그다음에 알파 감마. 여기에다가 삼 마이너스 베타를 한 번씩 다시 또 정리해주면 삼, 구, 이십칠 그대로 삼, 구 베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알파 플러스 삼 알파 베타 마이너스 구 감마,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베타 감마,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삼 알파 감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까지 정리가 될 수 있겠네. 됐죠? 그러면 이제 계산 다시, 어, 여기서 이제 포인트, 어, 자, 이십칠은 가만히 놔두시고, 자, 마이너스 구로 묶어주시면, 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삭제를 시켜주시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으로 묶어주시면 삼 이렇게 묶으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알파, 감마 됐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됐다. 그대로 정리합시다. 얘가 몇이 됐죠? 얘가 삼이었고, 그럼 삼, 구, 이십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끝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몇이었죠? 육, 육, 삼, 십팔 빼기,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었죠? 십. 십인데 빼기 삼십이니까 삼십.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틀렸는데? 아, 여기서 틀렸구나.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알파 마이너스 이거 이거 삼 빠져야겠네. 미안. 삼 빠지세요. 그러면 여기 삼 빠지는 거니까 그냥, 그냥 여기는 십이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다시 여기는 팔. 이렇게. 천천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천천히, 선생님도 틀리니까 같이 한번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